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공덕의 홍수에 대한 경이 있습니다. 공덕이 홍수처럼 넘치는 길이 있다면은 그 참 어떤 길일까요? 누구나 바라는 일입니다. 이 홍수와 같이 넘치는 공덕이 홍수보다 더 넓게 나를 중심으로 온 세상의 복으로 넘치게 하는 세상, 우리가 꿈꾸는 세상일지도 모릅니다. 니까야에 나오는 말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수행승들이여, 공덕을 넘치게 하고 선행을 넘치게 하고 지복의 자양이 되는 네 가지가 있다. 그 네 가지란 무엇인가? 수행승들이여, 세상의 고귀한 제자는 부처님에 대하여 이와 같이 생각한다. 세존께서는 거룩한 님, 올바로 깨달은 님, 명지와 덕행을 갖춘 님, 올바로 잘 가신 님, 세상을 아는 님, 위없이 높으신 님, 사람을 길들이는 님, 하늘 사람과 인간의 스승이신 님, 깨달은 님, 세상의 존귀한 님입니다. 라고 흔들리지 않는 청정한 믿음을 갖춘다. 이것이 첫 번째로 공덕을 넘치게 하고 선행을 넘치게 하고 지복의 자양이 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부처님에 대한 10가지 이름, 열의 십호라고 말합니다. 그 열의 십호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갖습니다. 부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부처님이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렇습니다. 부처님의 10가지 이름, 청정한 10가지 이름은 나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이라는 말을 나라는 말로 다 바꾸어 봅니다. 내가 그러한 존재일진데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가? 바로 공덕의 홍수를 일으키는 길입니다. 수행승들이여, 세상의 고귀한 제자는 가르침에 대하여 이렇게 생각한다. 세존께서 잘 설하신 가르침은 현세의 삶에서 유익한 가르침이며 시간을 초월하는 가르침이며 와서 보라고 할 만한 가르침이며 최상의 목표로 이끄는 가르침이며 슬기로운 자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가르침입니다. 라고 흔들리지 않는 청정한 믿음을 갖춘다. 이것이 두 번째, 공덕을 넘치게 하고 선행을 넘치게 하고 지복의 자양이 되는 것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그러하다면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지니고 그것으로서 생활하는 나의 삶의 모습은 어떠하겠습니까? 가르침 그대로 잘 설해진 삶의 모범이고 현세에서 유익하고 시간을 초월하고 누구에게나 와서 보라고 할 만한 그리고 최상의 삶으로 가는 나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공덕의 홍수를 일으키는 길입니다. 수행승들이여, 세상의 고귀한 제자는 승가 참모임에 대하여 이와 같이 생각한다. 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참모임의 사람들은 훌륭하게 실천합니다. 정직하게 실천합니다. 현명하게 실천합니다. 조화롭게 실천합니다. 이와 같이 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참모임은 네 쌍으로 여덟의 참사람으로 이루어졌으니 공양받을 만하고 대접받을 만하고 선물받을 만하고 존경받을 만하고 세상에 가장 훌륭한 복받침입니다. 라고 흔들리지 않는 청정한 믿음을 갖춥니다. 이것이 세 번째, 공덕을 넘치게 하고 선행을 넘치게 하고 지복의 자양이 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 사쌍팔배라고 말합니다. 네 가지로 네 가지 종류, 출가대중, 비구대중, 그리고 거기 남녀 이러면은 네 가지 곱하기 2, 여덟 무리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덟 무리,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삶은 어떻게 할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훌륭하게, 정직하게, 현명하게, 조화롭게 실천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한 그 삶의 모습 어떠할까요?
공양받을 만하고 존중받을 만하고 선물받을 만하고 존경받을 만한 세상의 가장 훌륭한 복밭입니다. 나의 자존감이 온 세상으로 넘쳐나가는 자존감의 원천입니다. 누구에게나 공경받는, 누구에게나 복을 제공할 수 있는 복의 으뜸이 되는 그러한 존재, 바로 우리들입니다. 수행승들이여, 세상의 고귀한 제자는 파괴되지 않고 균열되지 않고 잡되지 않고 더럽히지 않고 자유로워지고 현자가 칭찬하고 번뇌에 물들지 않고 삼매로 이끄는 고귀한 님들이 사랑하는 계행을 지킨다. 이것이 네 번째 공덕을 넘치게 하고 선행을 넘치게 하고 지복의 자양이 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 고귀한 제자들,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은 파괴되지 않고 잡되지 않고 그러면서 자유롭고 현명한 사람이 칭찬하고 번뇌에 물들지 않습니다. 그러한 마음, 삼매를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삼매를 가진 사람들이 사랑하는 계행을 지킵니다. 계행, 바로 삶의 원칙입니다. 근본적으로 하지 말라는 5가지가 근본 5계입니다. 불, 살도, 음망주입니다. 하지 말라는 삶의 원칙이 있다면 하라는 삶의 원칙이 있을 것입니다. 하라는 삶의 원칙, 육바라밀입니다. 보시를 하고 계율을 지키고 모든 욕됨을 풀고 그리고 정진합니다. 언제나 게으르지 않고 정진합니다. 그리고 항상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항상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선정의 속에서 항상 빛나는 지혜를 드러냅니다. 이러한 육바라밀, 바로 적극적인 삶의 원칙, 대승의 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수행승들이여, 이러한 것들이 공덕을 넘치게 하고 선행을 넘치게 하고 지복의 자양이 되는 네 가지이다. 부처님에 대해서, 가르침에 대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승가, 우리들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들의 삶에 대해서 뚜렷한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자신을 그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청정한 삶의 원칙으로 살아갑니다. 공덕이 홍수를 일으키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도 공덕을 넘치게 하고 선행을 넘치게 하고 지극한 복의 자양이 되는 하루, 공덕과 보람과 걸림없는 행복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부처님과 함께하여서 부처님이 되어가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현하여 모든 이들의 존경과 공양과 복밭이 되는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